횬쌤의 독해를 위한 N1 단어. N1으로 취업에도 유학에도 도전! 4. 仕事や日常のヒントをもらえる. 지혜, 알지, 은혜해, 지혜, 지혜. 부딪히다, 충돌하다, 갑자기 돌, 마땅할 당, 突き当たる, 突き当たる. 선인, 먼저 선, 사람인, 先人, 先人. 배우다, 배울 학, 学ぶ, 学ぶ. 영업 성적, 경영할 영, 업, 업, 이룰 성, 길쌈할 적, 営業成績, 営業成績. 늘어나다, 펼신, 伸びる, 伸びる. 쌓아 올리다, 쌓을 적, 윗상, 積み上げる, 積み上げる. 교양, 가르칠 교, 기를 양, 教養, 教養. 측면, 곁측, 낫면, 側面, 側面. 목전, 눈앞, 눈목, 앞전, 目の前, 目の前. 풀다, 풀해, 解く, 解く. 참고서, 참여할 참, 생각할 고, 글서, 参考書, 参考書. 종합지, 거느릴 총, 합할 합, 기록할 지, 総合誌, 総合誌. 대통령, 총재, 의장, プレジデント, プレジデント. 연수입, 해년, 거둘 수, 年収, 年収. 붙잡다, つかむ, つかむ. 늘, 평소, 날, 일, 잠깐 경, 日頃, 日頃. 흡수, 마실 흡, 거둘 수, 吸収, 吸収. 상기, 윗상, 기록할 기, 上記, 上記. お疲れ様でした。